안녕하세요. 선한로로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육일 월요일 시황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다우지수 확인하겠습니다. 금요일날 뭐 우리 증시부터 시작해서 모든 글로벌 증시가 이제 반등에 성공을 했습니다. 뭐 저점 매수세 가능성 높다라고 뭐 이미 말씀을 드렸죠. 목요일날 아, 요 캔들은 이 저점에 대한 인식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 그런데 이제 금요일날 증명이 된 거고, 조금 아쉬운 부분은 반등이 좀 다우지수 좀 약했다라는 거. 그래서 이번 주에 한, 한 차례는 더 올라와줘서 전저점 정도는 이제 회복을 해줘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유간 회복되는지를 조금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적어도 삼만 이천육백 이상 해주면 괜찮고, 뭐 삼만 삼천 위쪽으로 올라와주면 아주 뭐 좋고요. 이 정도 보시면 되고, 나스닥은 이제 반등폭은 이제 삼 점 팔 퍼센트, 장중에 뭐 사 퍼센트까지 올라오면서 양호했는데 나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스닥도 기존의 전저점 구간 이탈했던 부분을 회복해줘야 해서 만 이천육백 이상은 올라와줘야 되고, 한 만 삼천 이상 해주면은 그래도 좀 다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전까지는 긴장감은 좀 놓지 않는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 증시 예, 반등을 생각하고 기대하셨던 분들이 많으셨을 텐데, 우리는 금요일날 먼저 올라왔죠. 그러다 보니까 오늘 갭상승 출발한 거는 좋았는데 유지되지 못하고 음봉으로 밀렸습니다. 장중에 중국에서 뭐 지표 부진 소식이 나왔죠. 소매 판매가 마이너스 십일 점 일 퍼센트, 작년 대비해서 너무 소비 심리가 위축되었죠. 중국은 지금 코로나 때문에 다시 한번 제로 코로나 정책으로 인해서 봉쇄 조치 들어가다 보니까 아예 뭐 마트랑 이런 것도 다 문 닫았다가 상해 쪽에 이제 오늘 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저기는 다시 뭐 reopening이 되는 그런 느낌이 되겠죠. 그래서 뭐 상점이나 뭐 배달 음식이나 이런 부분까지도 이제 좀 뭐 어렵게 흘러가다가 이제 다시 좀 풀어주는 모습입니다. 산업 생산도 이 점 구 퍼센트 증가하면서 어, 회복이 좀 둔화되고 있다라는 부분, 뭐 자연스러운 거겠죠. 봉쇄 조치가 일어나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뭐 약세 반전되면서 약보합으로 마감했다. 뭐 연속적으로 한 번 정도는 더 올라가서 이십일선이라도 돌파 시도 정도 나오고 이렇게 음봉 나왔으면 조금 더 안전하고 좋았을 텐데, 아직은 시장이 그 정도까지 뭐 불확실성이 해소된 건 아니다 보니, 예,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어, 인정하고 가셔야 되는 부분이다. 뭐 기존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대신 이제 어, 금요일날 선물 대량 매수가 있었는데 한 삼, 이, 한 사천 계약 정도 매도가 나왔다라고 하면 그래도 나쁘지 않았다. 아, 그래도 뭐 이 정도는 원래 환매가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을 텐데 오천 개, 오천오백 계약이라서 이번 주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선물을 다시 재매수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어, 심증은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음, 선물을 추가적으로 매도를 한다라고 하면 아래 한 번 정도는 더 흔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왜 심증으로는 걱정 없을 것 같으냐 라고 질문하신다면은, 제가 기존에 오월 만기일 전에 이 풋옵션 매도가 좀 강하게 좀 들어왔으면 좋겠다, 그러면 저점에 대한 인식이 나올 거다 말씀드렸는데 이제 나왔습니다. 이제 <laughs> 이제 나왔습니다. 이 포지션은 이제 주가가 하락하면 외국인들이 손실이 기하급수적으로 불어나는 포지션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천육백 아래에서 내, 내려가면 내려가서 급락을 하면 급락을 할수록 손실이 눈덩이처럼 불어난다 생각하시면 돼요. 적어도 급락 안 나오고 유지만 돼도 됩니다. 밀리지만 않으면 돼요. 유지만 되면 되고, 밀리더라도 파동을 그리면서 아주 천천히, 이런 식으로 급락이 아니고 아주 천천히 아주 천천히 아주 천천히 거의 티 안 날 정도 조금씩만 내려간다라고 하면은 만기일까지 그렇게 내려가면은 뭐 괜찮은데, 왜냐면 시간 가치가 죽으니까. 네, 이제 그냥 뭐 급락만 안 나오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횡보, 횡보만 해도 괜찮은 포지션이에요. 그러니까 이탈을 해, 급락이 나와도 회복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포지션은. 그래서 외국인이 적어도 팔십억에서 백억 정도는 청산이 나와야 되고, 사실 이삼백억 나오면 정말 좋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나왔습니다. 그래서 선물 매도한 게 보이지 않을 만큼 풋옵션 매도가 어, 컸기 때문에, 어, 그리고 금요일날 선물을 좀 매수해 놓은 게 있어서 그래도 이 정도면은 오늘 수급적으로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럼 뭐 하루, 하루나 이틀 쉬었다가 다시 한번 움직일 정도는 마련이 돼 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대외변수로 급락이 나와도 회복되는 포지션은 만들었다라는 거. 코스닥도 강세가 유지되지 못했는데 그래도 뭐 강보합권 정도로는 마감을 했습니다. 코스닥은 구백 포인트 정도까지는 올라가 줘야 되고, 그리고 구백 포인트 회복되느냐가 좀 관건이겠죠. 회복되면 구백사십까지는 뭐 바로 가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구백팔십을 가느냐가 좀 관건일 것 같아요. 중국이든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든 뭔가 하나는 해결이 돼야 되는데, 에, 그 뭐 이 분기 안에 뭐 둘 다 해결되면 뭐 금상첨화고요. 하나씩 하나씩 해결이 된다라고 하면은 이제 점차, 아, 뭐 한 번에 뭐 경기가 좋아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기대감으로 해서 어 좀 양호해질 수 있다. 중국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제로 코로나 정책이 에, 뭐 끝낼 가능성은 당장은 안 보이는 것 같고, 그렇다라고 하면은 중국이 봉쇄가 해제될 정도로 양호해진다라고 하면 자, 그러면은 추후에 이제 경기부양책에 대한 기대감도 좀 올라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까지 시장 보시면은 전체적인 흐름은 짚고 간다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도 과하게 밀리지만 않으면 된다. 그리고 순환매 정도는 노릴 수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반도체주는 금요일날 상승을 이끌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먼저 선발대로 올라오다 보니까 오늘은 휴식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차전지 관련주, 뭐 엘엔에프를 비롯해서 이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양호한 모습을 보였는데, 금요일 나스닥을, 나스닥의 상승을 이끌었던 섹터 중 하나가 뭐 전기차주죠. 그동안 테슬라, 리비안, 루시드부터 다들 좀 어려움을 겪으면서 급락 흐름이 나왔었는데, 테슬라가 오 점 칠일 퍼센트, 리비안이 구 점 팔팔 거의 십 퍼센트, 루시드도 십사 점 칠 거의 십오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보이면서 이제 우리나라 이차전지 관련된 그리고 전기차 관련주들이 전체적으로 순환매가 나온다. 엘앤에프 같은 경우는 이십일선을 그래도 갭으로 올라탔으니까 요거 이번 주 위쪽만 잘 유지해준다라고 하면은 이십일선 위로 꼬리를 말아 올리게 됩니다. 그럼 다시 한번 이십오만 원 돌파 시도를 하게 된다. 자, 뭐 포스코케미칼이나 에코프로비엠은 좀 약했는데 에코프로비엠은 기존에 오십만 원 돌파 시도하다 실패했죠. 그리고 저점 시그널 정도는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이십일선 넘어서 오십만 원 다시 한번 돌파 시도를 해야겠죠. 뭐 우수 에이엠에스나 아니면은 뭐 대보마그네틱이나 아니면 상신이디피, 뭐 디스플레이텍 같은 이런 종목들이 순환매를 같이, 예, 돌면서 순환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 HLB를 한번 짚어보고 갈게요. 과거에도 많이 말씀드렸는데 간암 일 차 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바로 임상이, 글로벌 임상이 삼 상에 진입할 정도로 그래도 기대감을 많이 모았죠. 이거 가능성 높은 거 아니에요. 시작부터 얘기를 많이 했는데 HLB의 이제 리보세라닙과 항서제약의 캄렐리주맙이죠. 항서제약은 HLB 리보세라닙의 중국 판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년 로열티를 지급하고 있다라는 거, 이 부분은 과거에도 많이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표적항암제와 이제 면역항암제가 병용치료요법을 진행하고 있는데, 중국에서는 리보세라닙이 그래도 잘 판매가 되고 있어요. 어, 수년간 검증을 거치고 있는데 이게 중국인한테만 통용되는 게 아니라 이게 인종에 따른 어, 작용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이 다른 각각 인종에 따른 테스트를 해야 된다. 그래서 임상을, 글로벌 임상을 진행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간암 일 차 치료제 topline 발표를 봤더니 통계적 유의성이 확인됐다 정도로 해서 긍정적인 발표가 나왔죠. 물론 세부 지표까지 다 봐야 되겠지만, 예, 이 정도만 해도 그래도, 어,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양호한 흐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HLB가 굉장히 뭐 좋게 나왔습니다. 추후에 보면은 이제 오에스, 뭐 피에프에스, 그러니까 전체 생존기간, 무진행 생존기간, 뭐 질병 통제율, 뭐 디, 디씨알이죠. 그리고 객관적 반응 오알알 이런 부분에 대해서 뭐 얘기가 계속 나올 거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완전 관해 같은 경우도 기존에 얘기가 나왔어서 예, 뭐 이 간암 치료제, 어, 기대감을 좀 높이고 있습니다. 이러면은 이천십구 년에 과거로 돌아가 보면은 HLB가 이천십구 년에 엄청난 모습을 보였었죠. 이때 에, 이거는 이제 병용예약 그 단독요법이었는데 위암 삼 차 치료제로 진행해서 어, 처음에 topline 발표할 때는 진양곤 회장이 인터뷰를 잘못했는지 <laughs> 예, 이거 아무래도 좀 이제 에프디에이 허가는 어려울 것 같다, 승인받기 어려울 것 같다라고 발표하면서 어려움을 겪었죠. 그래서 급락 나오고 쉬다가 결국에는 저점 찍고 반등이 나왔는데, 이 구간에 무슨 일이 있었느냐, 이 가을에 엄청난 상승이 나올 때 무슨 일이 있었느냐, 어, 이 에스모에 참가를 했죠. 네, 그래서 이 유럽 종양학회입니다. 이게 매년 열리는데 유럽 종양학회에 참여해서 이때 이제 뭐 Best of 에스모로 뽑혔다라고 하면서 이제 그 급등이 나오고 이게 무슨 Best of 에스모냐라고 하면서 다시 한번 뭐 밀려 내려오고 했었는데, 결국에는 이 주가 흐름이 어렵게 흘러가고 바닥권을 다시 한번 이제 다지게 된 계기는 이제 리보세라닙이 정말로 그렇게 유효하고 신청할 수가 있다라고 하면은 일 차 지표는 이제 충족시키지 못했지만 나머지가 너무 좋다라고 해서 코빙턴 이제 컨-, 컨설팅 업체에다가 의뢰를 해서 진행하겠다라고 해놓고 아직도 진행을 안 하고 있습니다. 삼 년 차가 됐죠. 비슷하게 마감, 이게 왜 그러냐면 신약이라는 거는 하루라도 좀 빨리 출시를 해야 돈을 벌 거 아닙니까? 이게 돈 버, 돈을 그렇게 잘 버는 기업도 아니고, 리보세라닙의 판권을 완전한 권리를, 글로벌 권리를 인수해서 로열티를 받는다고 해도 HLB는 지금 실적이 어떤 기업이에요? 적자인 기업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돈을 벌려면 빠르게 신청해야 되는데 삼 차가 안 되면 사 차 치료제로라도 뭐 신청을 해야 되는데 그걸 진행하지 않고 있다 보니까 이게 주가가 올라갈 수가 없죠. 그러면서 각종 루머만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기업에서 뭔가 액션을 취하지 않고 있어서 그런 겁니다. 그러다 보니 비슷하게 임상이 마무리된 이제 메지온 같은 경우는 이미 뭐 바로 신청을 해갖고 에프디에이에 엔디에이 신청을 해서 보완해라, 서류를 보완해라 뭐 하고 그 보완한 부분에 대해서 이제 다시 한번 이제 보완으로 임상 진행해가지고 같은 결과가 나와서 유의성이 입증되면 어, 통과시켜 주겠다라는 결론까지 나와 있는 상황이에요. 다음에 뭘 해야 되는지까지 나와 있어요. HLB는 아직 신청도 안 했죠. 그러다 보니 이거 잘못된 거 아니냐, 자신 없어서 신청 안 하는 거 아니냐. 그리고 그러다 보니 자신이 없으니까 지금 간암이 가능성 높다 보니까 이 간암 일 차 치료제 결과가 나와서 잘 나오면은 함께 신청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가 있다라고 제가 이거를 <laughs> 작년 초, 제가 그리고 재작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로 그 시나리오처럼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신청을 안 했어요. 이제 삼 년 차인데. 예. 이제 어, 제 기억으로 유월에 topline 발표를 했었는데 이천십구 년 유월에 topline 발표를 했었는데 그러면은 이제 다음 달이면은 삼 년째 됐는데도 신약 허가 신청을 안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문제가 되고 있었다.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 다시 한번 어, 간암 치료제 그동안 어려웠던 구간 이겨내고 다시 한번 간암 치료제로 부활할 수 있는 거 아니냐라는 기대감을 모으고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최근에 반등 나오고 급반등 나오고 사만 사천 원 유지되느냐를 좀 관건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래는 사만 오천 원, 사만 원 이렇게 오천 원 단위여야 되는데 이게 사천 원, 구천 원 이렇게 천 원이 모자란 이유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약바이오 기업 중에는 돈을 버는 기업이 많지 않아요. 뭐 셀트리온이나 대야 돈을 좀 벌지고 이제 삼성바이오가 이제 벌기 시작하고 하는, 하는 듯이 돈을 버는 게 쉽지 않아요. 최초로 우리나라에서 제가 이천십육 년에 매출 일조 원 넘는 회사가 두 개밖에 없다. 제약바이오 쪽에서는 유한양행하고 녹십자인데 이 회사들도 아직까지도 영업이익이 천억도 못 넘어간다. 이제 올해 잘 되면 천억 정도는 노려볼 수 있는 정도 수준. 이 정도란 말이에요. 돈을 벌기가 어려워요. 그만큼. 그래서 신약을 허가받고 판매를 시작해야 되는데 예, 이걸 못하다 보니까 돈이 없으니까 뭐예요? 알앤디 비용 많이 들어가니까 우리는 배당을 현금으로 못 드리고 어, 주주분들 죄송하죠. 우리는 이제 증자를 해드리겠습니다 하고 주식으로 배당을 하는 형식으로 많이 합니다. 어, 그리고 증자를 하면서 돈이 없으니까 무상증자만 하는 게 아니라 유상증자를 같이 껴서 하는 경우가 많죠. 어, 대다수가 이렇게 합니다. 심지어 돈이 있는 셀트리온도 이렇게 많이 하죠. 셀트리온 이번에 배당은 좋습니다. 이렇게 많이 하죠. 예, 그런 것처럼 이렇게 증자를 하니까 주가가 희석되는 상황이 벌어진다. 그래서 원래 이게 사만 오천 원 쪽이어야 되는데 주가가 희석되다 보니까 사만 사천 원으로 천 원씩 낮춰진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제약바이오 쪽에는 이런 일이 많습니다. 아, 흔한 일이니까 여러분들 알고 가시면 돼요. 바이오주 좋아하시는 분들 많죠. 그러니까 이 정도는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래 사만 오천 원대 해야지 여러분 계산하기 깔끔하잖아요. 사만 오천 원, 오만 원 이래야 깔끔한데 그게 아니라 사천 원, 구천 원 가는 이유가 주가가 희석돼서 그렇다라는 거 체크하시면 어, 여러분들이 주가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HLB하고 HLB 생명과학, HLB 제약 세 개만 보시고 뭐 테라퓨틱스니 뭐 이런 쪽은 이제 뭐 제 자, 자제하시는 게 낫습니다. 본다 하면은 이 세 종목, 특히 HLB랑 생명과학 중심으로 보시면 된다라고 어, 전부터 말씀드렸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자, 오늘 또 뭐 중요한 일이 하나 있었죠. 그 일부, 어, 그동안 식량 관련주들 좀 어려웠었는데 에, 그 식량 쪽 지수가 계속 올라가고 하면서 좀 어려움을 겪다가 식량 관련주가 조금, 조금 휴식이 나왔어요. 미래생명자원이나 뭐 사조동아원 쉬고 있었는데 인도에서 밀 수출을 금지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뭐 인도에서 직접적으로 밀을 엄청나게 수출하거나 아니 수입하거나 하는 건 아니지만 간접적인 영향이 당연히 나오겠죠. 어, 그렇다라고 해서 사조동아원, 뭐 대주산업, 한탑, 팜스토리, 신송홀딩스 이런 종목들 전체적으로 한번 식량 관련주들 움직임이 나왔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참고하시고요. 그러다 보니까 파생되는 게 뭐예요?
사료주나 뭐 이런 쪽 움직이고, 그 다음에 파생되는 게 육계 관련주, 뭐 동우팜테이블이라던가 마니커, 하림, 체리브로, 뭐 정다운, 정다운은 뭐 실적도 잘 나왔고요. 그래서 이 육계 관련주들이 에, 휴식을 취하다 다시 한번 움직임이 좀 나왔다 보시면 되고, 제가 이런 상황일 때 육계 쪽 먼저 움직이고 그 다음에 수산주 움직입니다 했는데 수산주도 같이 움직였습니다. 이제 뭐 거의 끝물이 나오려고 하는 건지 아니면 쉬었다가 다시 움직이려고 하는 건지 한 번에 같이 움직였어요. 뭐 사조시푸드라던가 음? 씨제이시푸드라던가 음, 그리고 뭐 사조대림 이런 종목들 전체적으로 육계 관련주랑 수산주가 같이 움직였다. 평소랑 좀 다른 움직임이 나왔다라는 거 참고하시고요. 탄산 부족 현상도 기존부터 계속 얘기가 나왔는데 태경케미칼이 뭐 대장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다시 한번 뭐 올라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 풍국주정하고 태경케미칼이 양쪽인데 풍국주정보다 보시면은 풍국주정은 제대로 못 올라오고 태경케미칼은 고점을 갱신해가는데 이게 왜 그러냐. 태경케미칼이 뭐 대장인 것도 있지만 이게 이 드라이아이스 관련 쪽이다 보니까 태경케미칼은 이제 컬리 관련주, 새벽배송, 신선식품 쪽 관련주로도 엮여 있고, 예, 그리고 올해 여름은 매우 더울 거다라고 얘기를 하지요. 그러면서 드라이아이스 쪽이 많이 사용될 것이다라는 얘기가 나온다. 기존부터 세 가지에 같이 엮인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태경케미칼이 조금 더 강하게 움직였다. 거기에 오늘 컬리 관련주들도 움직였습니다. 자, 컬리가 이제 상장을 앞두고 있다 보니까 이제 컬리 관련주 케이씨피드도 이게 봉은 작아 보이지만 변동성이 커서 그렇습니다. 구 퍼센트나 올라온 겁니다, 이거. 예, 케이씨피드나 뭐 우양, 뭐 흥국에프엔지 이런 종목들이 같이 움직였다. 태경케미칼과 함께 움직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북한에서 오미크론이 발생됐다라고 해서 우리나라에서 의료품을 지원한다라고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경협주들이 좀 움직였습니다. 신원이라던가 뭐 인디에프라던가 이런 종목들 어, 뜬금없이 오늘 움직였는데, 이게 두 가지, 이쪽도 두 가지가 같이 엮였다고 보시면 돼요. 어, 신원, 인디에프 이쪽이 움직인 게 이제 섬유복 쪽이 전체적으로 좀 살아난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죠. 한세실업, 영원무역 필두로 해서 한섬, 뭐 엘앤에프 이런 종목들 말씀드렸는데 같이 해서 움직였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섬유복 쪽 움직이고 이 경협주도 같이 움직였다 해서 겹쳐서 어, 반응이 좀 나왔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뭐 개별 종목으로 뭐 테고사이언스 같은 경우도 HLB처럼 이제 임상 쪽으로 이제 그 임상 삼 상 우리나라에서 진행을 했는데 이제 회전근개 전층 파열 자기유래 세포 치료제죠. 그래서 임상 삼 상이 종료됐다고 식약처에 보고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기대감을 모으고 있다라는 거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국내보다는 뭐 글로벌 임상이 당연히 뭐 더 강력한 거고요. 비교도 안 되죠, 사실 매출액 자체는. 그리고 뭐 항암제 쪽이라고 하면 그것도 특히 간암 중에서 일 차 치료제라고 하면 또 일 차 치료제에서 먼저 투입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차 치료제로 가고, 그러니까 파이가 점점 줄어드는 거죠. 삼 차 치료제로 가고 점점 줄어드는 거예요. 근데 간암은 일 차 치료제입니다.
그러다 보니 뭐 비교를 하자면 HLB 쪽에 조금 더 손을 들어주는데 이제 뭐 결과 세부 결, 지표 결과를 봐야겠죠. 그래서 이 정도 보시고, 에스디생명공학이 이제 유상증자를 좀 강하게 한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이, 이 유상증자 같은 경우 여러분들이 호악재를 가리기가 어렵다라고 많이 말씀하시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증자를 하는 게 돈을 끌어오는 거죠. 종이, 이 종이를 발행해서 돈을 끌어오는 거잖아요. 자, 그렇게 했을 때 이 용도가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과거에도 많이 말씀드렸는데 이 용도가, 자금의 용도가 기업의 발전, 뭐 기업의 성장을 위해서 공장 증설을 한다던가 하면은 좋다. 근데 에스디생명과학은 채무상환기금 어, 이 부분으로 해서 이제 발, 발행하는 거기 때문에 아, 이거 채무상환도 못할 정도로 기업이 어려워? 라고 생각이 돼서 급락이 나오는 겁니다. 이제 공장 증설 같은 경우는 많은 이슈들이 있는데 뭐 일진머티리얼즈라던가 아니면은 코스모신 소재라던가 이런 종목들이 뭐 대표적으로 과거부터 많이 말씀드렸었죠. 자, 이때 예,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코스모신 소재가 한때 요, 요 구간입니다. 아, 이 구간입니다. 코스모신 소재가 어, 엄청나게 좀 이제 어려움을 겪은 게 이 당시에 힘, 힘든 구간을 거치죠. 어, 요새 증자를 하면서 아예 뭐 급락이 나와서 이렇게 에, 무너져 내립니다. 보시면은 주가도 조금 하향 추세였는데 갑작스럽게 개파락 나오고 정신을 못 차려 칠천 원대까지 내려오고, 이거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단기적으로 내려온 거고 회복되다가. 그런데 코스모신 소재 뭐 칠천 원 얘기하는데 칠천 원 얘기했었는데 지금 현재 주가 얼마예요? 사, 지금 조정받아서 사만 원 후반대죠. 조정받아서 사만 원, 거의 뭐 일곱 배가 오른 종목입니다. 삼 년 만에, 예, 삼 년도 안 됐죠. 삼 년도 안 돼서 일곱 배가 올라왔죠. 자, 왜 그러냐? 코스모신 소재는 저 당시에 신사업 진출해서 양극재 쪽으로 진출을 했는데 공장 증설한다고 했어요. 양극재 잘 되고 있다. 우리 믿어달라. 라고 하면서 유상 증자를 했죠. 이런 케이스는 잘 된다라는 거예요. 기업의 성장을 위한 증자, 이러면 단기적으로는 주가가 희석될지언정 장기적으로는 그런 기업은 투자를 해야 되는 기업이고 사업성이 좋아지는 거고 추후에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 쪽이죠. 어, 그런데 기업이 부실해서 뭐 직원들 급여를 못 줬다 아니면은 뭐 채무 상환이 어렵다 이러면 기업이 부실한 거죠. 이해되시죠? 이렇게 구분해서 보시면 돼요. 증자라고 무조건 나쁘다가 아니라 단기적으로는 주가 희석이 될 수 있어요. 주식수가 늘어나는 거니까. 근데 이제 그런 부분하고 이제 삼자 배정 같은 경우도 보통은 이제 긍정적인 이슈를 많이 몰고 온다라는 정도, 여러분들이 이 정도 공부하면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외에 뭐 정책이랑 뭐 순환매 섹터 유효하다라는 건 계속 말씀드려왔습니다. 뭐 엔터 콘텐츠 쪽에서 뭐 제이와이피를 비롯해서 이렇게 어, 큐브 엔터, 뭐 와이지 이런 쪽이 조금씩 움직이시 나오고 있는데 아직 뭐 제대로 강하게 움직이지는 못하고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고, 하이브가 못 움직이고 있는데 하이브도 이십일만 원 구간에서는 그래도 저점을 잡으려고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반등은 아직 안 나왔는데 이십일만 원 유지해야 되고, 만약 이십사만 원을 회복해준다라고 하면은 하이브 와, 와, 완전히 저점 잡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저점을 잡았다고 무조건 막 치고 가는 건 아니니까 이 정도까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비티에스 컴백한다고 하면은 그래도 그냥 내버려두지는 않겠죠. 하이브 참고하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뭐 씨제이 씨지브이라던가 이런 reopening 쪽, 엔터 콘텐츠 reopening 쪽, 어, 해서 씨제이 씨지브이, 뭐 콘텐트리중앙 이런 쪽 극장 관련주죠. 콘텐트리중앙 이제 예, 콘텐츠 기업이기도 하고 극장인 메가박스도 운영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쪽이 좀 움직임이 나왔고, 뭐 스튜디오 드래곤, 삼화넥서스 뭐 이런 관련주들은 쉬기는 했는데 움직임이 향후에 또 나올 수 있다라고 계속 말씀드렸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원전주 같은 경우도 두산에너빌리티나 뭐 우진 같은 경우가 움직였는데 한신기가 좀 쉬고 있고, 나머지 종목들도 뭐 보성파워텍, 한전기술, 뭐 일진파워, 한전산업 다 쉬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순환매를 노릴 수 있는 섹터들, 정책주들, 뭐 이런 순환매 섹터들 보면 된다. 그리고 우주항공 같은 경우도 뭐 한국항공우주 안 밀리고 잘 버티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강하죠. 추세 예쁘게 만들면서 밀리지 않고 이십일선 타고 간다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최근에도 지난주에도 금요일날 터치하고 오늘도 안 밀리는 모습 강하다. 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뭐 인텔리안테크 같은 경우는 이제 실적도 잘 나왔죠. 어, 그리고 뭐 쎄트렉아이라던가 아니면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 여기는 유에이엠 쪽까지 해서 겹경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우주항공 쪽, 뭐 유에이엠 쪽 같이 보시면 될 것 같고, 섬유유복 쪽은 아까 말씀드렸으니까 한세실업이랑 해서 이쪽도 뭐 실적이 잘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미 그거는 어, 다 말씀드렸던 부분이니까 한세실업, 영원무역, 에프엔에프 한섬 이런 쪽 보시면 되고, 실적 호전주로는 뭐 파인테크닉스 실적 잘 나왔고요. 자, 그리고 뭐 화승엔터프라이즈, 뭐 디오, 대원미디어, 감성코퍼레이션 같은 종목들 잘 나왔으니까 이런 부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오늘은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주변 분들께도 추천 한번 부탁드리고요. 영상 잘 참고해서 모두 안전 투자하시기 바랍니다.